안녕하세요. 옆집언니 마지입니다. 요즘 식재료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식재료 버리는 것 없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중에 가격이 비싼 진공 밀폐 용기들도 많이 있지만요. 1, 2주 정도 보관만 잘해주면 다 소진되는 식재료들은요. 고가의 진공 밀폐 용기 없이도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이 있어요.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식재료 보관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양배추 좋아하시죠? 양배추는 활용도가 참 좋은 식재료인데요. 위 건강에도 좋고 암 예방, 혈액순환에도 좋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저희 집은 매일 아침 식사에 양배추 샐러드를 꼭 먹고 있는데요. 냉장고에 떨어지지 않는 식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양배추를 오래 보관하시려면요. 밑동에 심지를 도려낸 후 물에 적신 키친타월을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소량의 랩으로 싼 후 냉장 보관해 주시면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대파도 요즘 정말 많이 비싸졌는데요. 가격이 내릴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파는 하루 정도만 실내에 보관해도 잎이 금방 시들고 누렇게 변해서요. 가능하면 구입 후 빨리 손질해서 깨끗이 씻어주고요. 물기가 없도록 말려주는데요. 파는 줄기와 잎을 잘라서 따로 보관하면 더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해서요.
경계 부분을 잘라서 따로 용기에 넣어준 후 냉장 보관해 줍니다. 습기 제거를 위해서 키친타월을 깔아주거나 나무젓가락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대파도 자라는 방향으로 세워서 보관하면 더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냉장에서 20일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고추는 깨끗이 씻은 다음에요. 꼭지가 제일 먼저 썩으니 바로 제거해 주시고요. 물기를 잘 말려주세요. 습기 제거를 위해 키친타올을 바닥에 깔아주거나 나무젓가락을 넣어 냉장 보관해 주시면요. 20일 정도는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당근은 눈 건강에 특히 좋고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당근은 다른 채소에 비해 장기 보관이 가능해요. 씻지 말고 흙이 묻은 상태로 키친타월이나 종이에 싸준 다음에요. 지퍼백에 넣어서 냉장 보관해주면 됩니다. 보관은 한 달 정도 가능하더라고요. 당근도 자란 모양대로 눕히지 말고 세워서 보관하면 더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깐마늘은 수분에 쉽게 상하기 쉬운데요. 밀폐용기 바닥에 키친타월을 깔고 마늘을 넣어 냉장 보관해 줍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2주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단호박은 항암작용이 있고요. 열량이 낮고 섬유질이 많아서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겨울철에는 건조하고 어둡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하면 3개월 정도 보관이 가능한데요. 찐 단호박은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면 5일 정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신선할 때 빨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추는 물기가 있으면 쉽게 무르거나 상하기 때문에요. 세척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넣고요. 뿌리 쪽이 아래로 가도록 세워서 냉장 보관하면 싱싱하게 2주에서 3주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콩나물은 물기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금방 물러지는데요. 포장되어 있는 비닐째 보관하지 마시고요. 세척한 후에 콩나물 양에 맞는 용기에 담아주고요. 콩나물이 잠길 정도로 물을 넣어줍니다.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물을 교체해주면 일주일 이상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식재료들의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식품 보관에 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셨다면요. 더보기 설명글에 구글폼 클릭하셔서요. 연락처 남겨주시면요. 여기저기 번거롭게 찾아볼 필요 없이 한번에 편리하게 보실 수 있도록요. 식재료 보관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을 담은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신청 방법은 더보기 설명글 꼭 확인해주세요. 이번 영상을 통해 살림 초보분들과 식재료 보관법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유용한 꿀팁이 되셨을 거예요. 식재료 구입하고 어렵지 않은 간단한 보관법만 알면요. 2주 정도는 식재료 손질, 보관하는 스트레스 없이요. 알뜰하고 싱싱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활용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도 편한 살림을 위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